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어제 살펴본 것처럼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믿음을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일 차 선교 여행 때 자신들이 세웠던 교회들을 재방문하기로 계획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 교회들의 믿음을 다시 세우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선한 계획은 오히려 이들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어버립니다. 선교팀을 뽑는 과정에서 마가라고 하는 사람이 합류할 것인지 그 사람을 합류시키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두 사람의 견해가 좁혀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일찍이 마가가 자신들을 버리고 떠난 경력이 있으므로 이번 선교 여행에 마가를 포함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며 강경하게 대했습니다. 반대로 바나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의 의견은 좁혀지지 않았고 둘은 크게 갈등합니다. 두 사람은 크게 싸운 후 서로 다른 길을 통해 선교를 떠나갑니다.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 길리기아 지역으로 떠나갔습니다. 실라는 바울처럼 로마 시민이었으며 이후에도 바울의 사역에 많은 도움을 주는 인물이었습니다. 반대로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 지역으로 떠나갑니다. 참 선한 사역임에도 불구하고 의견이 좁혀지지 않아 갈등하게 되고 싸우게 되고 결국 찢어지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모습들은 어떻게 평가를 해야 할까요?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둘 중 어느 그룹의 편도 들지 않고 있습니다. 즉, 누군가의 편을 들어줄 만한 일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두 사람이 사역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거둔다라는 사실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사역은 정말로 선하게 사용된 겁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가 어떤 사역을 계획하다가 혹은 사역을 진행하다가 관계가 무너질지라도 어떤 위기를 만날지라도 그렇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열매를 거두실 겁니다. 하지만 선한 사역 가운데 일어난 그 끼어짐들을 방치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결국 선하지 못한 일이며 바울과 바나바도 나중에는 관계가 회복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두 사람의 갈등의 원인이었던 마가는 바울에게 정말로 소중한 동역자로 발돋움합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지 사역도 선하게 하고 또 갈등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는 복음적인 소통이 필요합니다. 이 복음적인 소통은 주님이 나와 너를 받아주셨다라는 사실을 전제하는 소통입니다. 즉, 이 사람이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라도 주님은 이 사람을 받아주셨고 이 사람이 하는 모든 선한 일을 주님은 지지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확신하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제 두 사람이 할 일은 겸손하게 대하는 것. 관계가 끊어졌을지라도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죄인과 하나님의 사이조차도 예수님이 회복시켜 주셨다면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관계는 당연히 훨씬 더 쉽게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더욱더 힘써 나아가시길 바라고 또 그 사역을 하다가 갈등하게 될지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해피 인플루언서 살펴보겠습니다. 교회에서 선한 사역을 두고 누군가와 다툰 적이 있나요? 두 번째입니다. 혹 여전히 관계가 무너진 사람이 있나요? 복음적인 소통을 위해서 은혜를 구합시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해피밀을 통하여서 정말로 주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한 사역을 하다가 갈등할 수도 있고 그 갈등 끝에 찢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선한 것들을 꿈꾸며 나아갈 때, 주 안에서 있을 때 결국엔 열매를 맺게 하시며 또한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도 그러한 은혜들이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 어떤 어려움 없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시고 관계들을 지켜주시고 사역들 가운데 많은 열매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정말 주님만 붙잡으며 우리 교회 안에서의 모든 관계들 또 사역들이 선한 것들을 더 많이 맺어지, 맺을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은혜 더하여 주옵시고 또 오늘 수요 예배 있습니다. 수요 예배 가운데도 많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